묵상 아이템 소개, 시편, 염주, 펜, 그리고 예배 묵상. 사색의 깊이를 더하는 방법들을 만나보세요. 5위입니다. 마음의 평화를 찾는 여정, 시편 사색. 10% 할인된 가격으로 깊은 사색의 시간을 경험하세요. 홍성사에서 선보이는 이 특별한 책과 함께 삶의 지혜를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오브엘 사색 그라데이션 육자진언 염주 핸드폰고리로 특별함을 더해보세요. 아름다운 색감과 의미 있는 디자인이 당신의 일상에 긍정적인 기운을 불어넣어줄 거예요. 지금 바로 6,900원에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문구담 사색펜 5세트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검정, 파랑, 빨강, 형광, 노랑 4가지 색상의 펜이 당신의 생각을 더욱 풍부하게 해줄 거예요. 16% 할인된 가격으로 긍정적인 에너지를 채워보세요. 2위입니다. 예배 사색으로 은혜로운 시간을 경험하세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를 위한 40가지 묵상과 고백을 담았습니다. 10% 할인된 가격 12,600원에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필기하는 즐거움 문화 사색 볼펜 S 3개가 놀라운 할인으로 부드러운 0.7mm 굵기로 필기감 최고 53% 할인가로 득템하세요. 4,000원대로 퀄리티 좋은 볼펜을.